전세계 증시 그리고 코인 시장을 쥐고 흔드는 세계 최대의 금융사 블랙록이 새로운 펀드 출시를 이야기하면서 코인들이 크게 오를 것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코인들인지 오늘 영상에서 확인하시죠. 여러분, 지금 엄청난 대박입니다. 헤데라 무려 육십팔 퍼센트까지 수익을 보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크게 돈을 벌어가셨는데요. 이천이백만 원부터 해서 천삼백만 원까지 이렇게 저한테 인증 계좌 캡처 내용까지 보내주셨습니다. 저 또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헤데라 그리고 알고랜드까지 이렇게 수익을 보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렇게 크게 수익을 볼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어제 헤데라 재단에서 블랙록과 엠엠에프 토큰화를 추진한다는 이야기가 전해졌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내용이 거짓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정식 파트너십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차트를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무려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까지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하지만 헤데라 다음으로 엠엠에프 코인으로 지목이 된 건 알고랜드였습니다. 알고랜드는 오늘 이십이 퍼센트나 올랐었죠. 그렇다면 알고랜드도 이제 곧 오르막이 끝나고 나서 매물대 구간에서 저항이 나올 텐데 그 당시 나오게 되는 다음에 엠엠에프 코인 또한 하나가 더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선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왜 알고랜드가 엠엠에프 코인으로 지목이 됐는지, 헤데라와 그리고 블랙록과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대체 블랙록의 머니마켓 펀드가 대체 무엇인지, 그리고 헤데라는 진짜로 거짓말로 끝난 것인지, 알더블유에이 토큰 중에서 얼마나 큰 위력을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달 여러분들에게 큰 돈을 안겨줄 새로운 블랙록의 엠엠에프 섹터 한번 확인하러 가봅시다. 코인으로 큰 돈을 벌고 싶다는 생각이 드셨다면 당연히 오늘 영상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 다음에 나오게 될 급등 코인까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굉장히 돈이 될 만한 정보 가져왔으니까 여러분들 저한테 해주셔야 될 게 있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전부 다 체크하신 이후에 영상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잠깐 영상 시작 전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 채널 구독자가 삼만 사천사백 분이죠. 굉장히 많은 분들이 구독을 해주셨는데 한 달 만에 사천사백 분 정도 구독을 해주신 것 같아요. 이런 구독자들이 계속 늘어날 수 있었던 이유는 아무래도 제가 좋은 영상을 보여드리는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구독자 이벤트를 굉장히 좋아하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구독을 눌러주시라는 의미에서 구독자 이벤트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자, 우선은 우리가 기존에 삼만 명대 구독자 이벤트를 한번 했었죠. 보시는 것처럼 구독자 인증을 완료하시면 제가 삼만 명 구독자에 도달했을 때 십만 개 리플을 여러분들에게 드렸었습니다. 백 분에게 이렇게 드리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받아가시고 인증까지 전부 다 해주셨어요. 제가 이렇게 리플을 드리는 이유는요, 다른 게 아니라 그냥 돈으로 드려도 되는데 리플로 드리는 이유는 정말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투자 지원금으로서 사용하라는 말이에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리플을 팔면서 수수료가 생기지 않고 리플을 통해서 바로 코인을 매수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리플로 드리고 있는 건데요. 여기 보이는 분들도 이렇게 리플을 통해서 다른 것에 투자하면서 수익을 많이 내고 있는 거 볼 수가 있죠. 그러면 당연하게 동일하게 이번에도 사만 명 도달하게 되면 리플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십만 개 리플을 여러분들에게 드릴 건데요. 그냥 여러분들에게 십만 개를 드리면, 자, 십만 개가 얼마냐면요, 제가 매수평단가 기준으로 하면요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칠천오백만 원을 그냥 여러분들에게 드리면 제가 아무리 이렇게 수익을 보고 있고 많은 코인들 투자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칠천오백만 원은 좀 커요. 하지만 여러분들의 시간을 사는다는 개념으로 가져가게 되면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구독자 이벤트로 사용하는 건데, 자, 제가 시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 시간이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요, 그냥 구독만 눌러주시고 끝나면 저도 아깝습니다. 대신에 보이는 것처럼 제가 영상을 올리고 나면은 십 분에서 이십 분가량 되는 이런 영상들이 되게 많아요. 이런 영상들을 올라올 때마다 한 번씩 봐주시고, 그리고 보고 나서 좋았다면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한 번씩 이렇게 눌러주시는 여러분들의 시간을 사는 거니까 정말 같이 우리 채널을 키워나가실 분들 구독 눌러주시고, 이번 불장에 많이 시드를 늘려가지고 크게 수익을 보셔야 되잖아요. 시드 지원금 명목으로 가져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벤트 참여 방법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영상을 찍고 나면요, 이런 식으로 고정 댓글을 하나 달아놓을 거예요. 이 고정 댓글에 제 카카오톡이 있는데요, 여기 클릭하시면 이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리플 이벤트 참여하실 분들 성함, 연락처, 소통방 번호 칠 번 리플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구독자인지 아닌지, 구독을 했는지를 제가 확인해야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리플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댓글로 이렇게 칠 리플 카톡 완료 번호 뒷자리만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여기 보내셨던 번호랑 동일한지 뒷자리를 확인해서 여러분들이 구독을 하신 분들이고, 그리고 앞으로 구독을 계속 이어나가실 분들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이벤트 참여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계속 우리 채널 십만 명까지 늘어날 때까지 많은 분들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 또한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으로 도움이 되는 그런 이벤트 많이 가져오고 자료도 가져올 테니까 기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벤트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 바로 영상 확인하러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콜럼버스입니다. 이전에 한번 블랙록이 펀드를 한번 출시한 적이 있어요. 블랙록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지금 일경원 자산을 굴리고 있는 자산운용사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이티에프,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했었던 가장 큰 역할을 했던 그런 자산운용사고요. 무려 두 달 만에 비트코인을 이십만 개나 사들일 수 있는 큰 재력을 가진 회사인 거죠. 자, 그런데 이 회사가 최근에 알더블유에이라고 해서 이더리움의 토큰화 펀드를 출시했었습니다. 이 당시에 이더리움과 연관되어 있는 알더블유에이 토큰들이 이렇게 나왔고, 이 코인들이 전부 다 이백 퍼센트에서 사백 퍼센트까지, 많게는 천 퍼센트까지 오른 코인들이 있어요. 그렇다면 이번에 새로 발표하고 있는 이 머니마켓 펀드, 이 머니마켓 펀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간단하게는 현금과 아니면은 단기 채무 증권 같은 것들을 투자할 수 있는 형태로 나오게 되는 토큰화 자산 펀드입니다. 이전에 말씀드렸던 실물 자산 토큰화랑 조금 다르게 수익률 자체를 토큰화한다는 건데요. 이번에 헤데라가 크게 올랐던 이유가 바로 이 블랙록이 엠엠에프 토큰화를 추진한다고 했을 때 헤데라가 이전에 에버딘이라는 회사랑 같이 엠엠에프 토큰화를 했던 경험이 있어서 블랙록이 기존의 상품들을 다시 한번 더 아첵스 플랫폼에 이용해서 거래할 수 있게 만든다는 건데요. 되게 어렵게 들릴 순 있어요. 다양한 처음 들어보는 그런 용어들이 막 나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되는 건 이 블랙록이 그냥 헤데라가 이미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헤데라에게 도움을 받을 거다라는 내용이 나왔어서 헤데라가 오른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바로 이야기해 드릴게요. 이 내용은 찌라시였다. 어떤 내용이냐면 헤데라 파운데이션에서 글을 하나 올렸어요. 트위터로 올렸는데 이 트위터의 내용이 뭐냐면 보이는 대로 아첵스, 블랙록, 오너라랑 같이 우리가 협업을 하고 있다라는 식의 찌라시를 올렸기 때문에 이런 내용이 나왔는데, 정확히 외신 기사를 확인하게 되면 헤데라와 블랙록은 정식 파트너십이 아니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물론 정식 파트너십은 아니지만 블랙록과의 연관성을 가져가기 쉬운 게 엠엠에프는 이미 했던 게 맞아요. 그리고 블랙록이 엠엠에프를 한다고 한 것도 맞고 토큰화 펀드에 대한 이야기를 했으니까 이미 알더블유에이 섹터로서 크게 가격을 올렸었던 헤데라가 다시 한 번 더 지목될 가능성 또한 여전히 남아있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팔십삼 퍼센트나 오르고 나서 오늘 하락이 나오지만 전부 다 반환한 게 아니라 십 퍼센트대에서 매물대 끝 구간 이전의 고점대 구간에서 머물게 되는 이런 현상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정확히 어떤 내용들이 있었는지 보게 되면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형 투자사 에버딘이 헤데라와 합류를 하면서 이번에 토큰화 실험을 목적으로 파트너십을 가져가겠다라고 재작년에 발표했던 기사가 있었습니다. 이것을 토대로 전통자산의 토큰화 가능성을 연구하고 있었고 헤데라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이런 토큰화 실험을 계속 계속 해나갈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가 나왔을 때 가장 먼저 지목이 됐었던 게 헤데라가 되었던 것입니다. 블랙록 또한 당연히 이 기술력에 대해서 한 번쯤은 확인해 볼 가능성 또한 있고, 헤데라가 직접적으로 이야기를 했지만 진짜가 아니다라는 것 또한 블랙록에서 직접적으로 이야기한 것도 아니고 헤데라에서 직접적으로 이야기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헤데라를 가지고 있다고 지금 조금 떨어진다고 해서 바로 매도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행보를 좀 더 보면서 여러분들이 투자할 때 내가 여기서 익절하면 좋겠다, 내가 여기서 손절하면 좋겠다를 조금씩 파악해 나가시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말을 했었던 이 블랙록과 아첵스의 연관성에 대해서 조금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요. 왜 그러냐면요, 지금 알고랜드가 올라가는 이유가 이 아첵스와 알고랜드가 협력을 했었기 때문입니다. 이 파트너십을 통해서 분산형 금융과 중앙형 금융 간의 격차를 줄이는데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알고랜드와의 파트너십을 이천이십 년도부터 계속 만들어 갔었는데요. 그런데 헤데라가 떨어지고 나서 그 다음은 대체 뭘까? 우리가 투자를 하게 되면은요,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래, 그럼 헤데라가 아니면은 내가 이 돈을 뺐어. 뺀 걸 가지고 또 굴려야 되는데 어디 넣는 게 가장 적합할까? 자, 적합할까라는 이야기를 바로 알고랜드에 적용을 하게 된 것은 헤데라가 알고랜드와의 협력, 그러니까 동맹 자체를 했다는 겁니다. 웹쓰리 생태계에 있어서 새로운 산업 표준을 확립하기 위해서 이렇게 알고랜드랑 헤데라가 파트너십 그리고 동맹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전에 아첵스가 알고랜드랑 협력한 이유까지 나오게 되면서, 그러면은 이 아첵스 직접적으로 블랙록이 이야기했던 곳이잖아. 그러면은 내가 알고랜드에 투자를 하면 크게 오르겠네. 이거를 알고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이제는 알고랜드에 투자를 하게 되었고, 알고랜드의 차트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이렇게 상승이 나오게 되는 거죠. 물론 이 상승이 더 커지지 않고 이 구간대에서 머무르게 된다면 정확히 매물대 구간을 맞이하고 있기 때문에요. 이 정도에서 횡보가 계속 이어질 가능성 또한 있습니다. 하지만 내일 사월 이십오일 날 여러분들이 알고랜드의 가격 변동에 있어서 이 구간의 돌파, 박스권의 돌파와 함께 이전 전고점을 탈취해준다면 당연히 더 크게 올라갈 자산으로 지목이 될 겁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다음의 코인을 이야기할 건데요. 왜냐면 알고랜드 또한 파운데이션에서 이번에 금요일날 호재가 있기 때문에 금요일까지는 이어지겠지만 이 호재에 있어서 호재 소멸이 나타나게 되면 저항이 나타나게 되고 조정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다음 엠엠에프 코인의 지목을 받게 될 건데요. 다음 엠엠에프 코인은 업비트에 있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차트를 보게 되면요. 갑작스러운 거래량 급등과 함께 매집 구간이 나오게 되는 이 코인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차트를 보게 됐을 때 몇 차례 갑작스러운 거래량 돌파와 함께 매물대 구간에서의 매집이 나타나고 있는 차트 형성을 보여주고 있죠. 이 코인이 바로 알고랜드가 저항을 받게 됐을 때 크게 올라가게 되는 다음 엠엠에프 코인이라는 건데요. 자, 그런데 제가 이 코인은 가려두겠습니다. 아직 시황으로 나오게 된 정확한 뉴스가 없이 제가 직접 우리 트레이더들 사이에서 나오게 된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거다 보니까 저한테 정보를 주신 분한테 배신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딱 이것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구독자들한테만 드리겠다. 공개된 영상이 아니라 이렇게 한정 시간 동안 단 일주일 동안만 공개된 영상을 통해서 일부 공개 영상으로 알려주겠다고 하니까 그 정도는 가능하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어차피 여러분들이 큰 돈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많아봐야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정도밖에 매수 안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오천만 원 이하로만 매수하실 분들, 그 이상 매수하시면 여러분들은 이제 너무 티가 납니다. 매집 구간에서 티가 나기 때문에 다음 코인으로 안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딱 저한테 약속해 주시고 적은 금액만 오천만 원 이하만 매수하실 분들만 제가 이 코인에 대한 정보 일부 공개 영상으로 지금 찍어 놓은 게 있는데 이거 여러분들에게 댓글로 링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링크 받아가실 분들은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린다고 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구독자 인증을 해주셔야 되는데 어떻게 해주시면 되냐면 제가 영상을 찍고 나서 이렇게 고정 댓글을 하나 달아놓을 거예요. 여기에 보이시면은 제 카카오톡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 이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이번 새로운 엠엠에프 토큰을 받아가실 분들 성함, 연락처, 소통방 번호로 칠 번 업비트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댓글로 칠 업비트 카톡 완료라고 보내주시면요, 제가 여기에 답글로 여러분들에게 다음 알고랜드 다음에 올라갈 코인, 앞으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크게는 천 퍼센트까지 먹을 만한 엠엠에프 종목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우리 구독자분들만 돈을 벌었으면 좋겠다는 염원으로 제가 저한테 알려주신 트레이더분한테 부탁을 해서 받아온 거라서요. 이 내용은 받아가셔도 정말로 여러분들 비밀 지켜주셔야 돼요. 다른데 막 알려주면서 크게 매수하시고 그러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다 같이 매수하는 데 있어서 한 사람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볼 수 있으니까요. 딱 백 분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혹시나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제가 이렇게 종목을 알려드리면 꼭 제가 말씀드린 종목을 팔고 있는 업자들이 있어요. 혹시나 차트일보라고 해서 거짓말로 연락을 주는 사칭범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저희 차트일보는 유료 리딩 금전 요구하지 않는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고요. 저희 차트일보는 불법 리딩방 근절 캠페인에 참여하고 있는 인증 채널이니까 혹시나 이런 연락이 오면 바로 연락을 끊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업비트 종목 이번에 받아가시고 나서 큰 돈 여러분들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트레이더 콜럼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